아멘. 반갑습니다, 형제님들. 고해성사 신청합니다. 안녕하세요, 설아님. 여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기억 속에 묻어놨던 사연을 조심스레 한번 꺼내보려고 합니다. 약 12년 전이었습니다. 저는 2살 터울의 누나가 있었고 서로 같은 카스티아라는 서버에서 각자 캐릭터를 키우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때도 저는 게으른 나머지 사냥을 열심히 하지도 메소를 열심히 벌려고 하지도 않고 항상 메소가 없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나는 저와 다르게 성실하게 사냥도 하고 아이템도 직접 다 먹어서 팔고 모인 메소를 알뜰하게 창고에 저축해서 그때 당시 1억 정도의 메소를 스스로 모은 상태였습니다. 와, 그 당시 1억이면 진짜 와, 그때였습니다. 저는 욕심에 눈이 멀어 누나의 계정이 어머니의 주민등록번호라는 것을 노려 <laughs> 아, 형제님들 진정하십시오. 형제님들 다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너 어디까지 읽었지? 너무 당황스럽다. <laughs> 비밀번호를 바꾸고 들어가서 메소를 저희 계정으로 옮기고 아이템들도 열심히 옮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들키지 않으려고 당시 해킹을 당한 계정의 캐릭터들과 똑같이 착용 아이템을 모두 빼고 <laughs> 돈이 들지 않거나 교환 불가인 아이템들을 바닥에 버려 증거를 제거하려는 치밀함까지 보였습니다. 다음날 당연히 누나는 메이플을 키자마자 난리가 났고 저의 치밀한 덕분인지 <laughs> 저는 의심을 받지 않고 단순 해킹으로 상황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누나는 열심히 키운 캐릭터가 모두 털린 충격에 메이플을 접게 되었고 제 기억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잊혀져 지내다 이렇게 떠오르게 되어 고해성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누나, 그때 누나 아란 캐릭터 털어간 거 해킹이 아니라 나야. 미안해. 다음에 만나면 맛있는 거 내가 살게. 이번 기회에 실제로도 누나에게 한번 말해봐야겠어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진짜 고해성사지. <laughs> 저는 이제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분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조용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이 뜨거울 줄 몰랐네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누나에게 용서를 구해봐야겠습니다.
형제님, 제가 지켜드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얘기하시면은 형제님 닉네임 형제님, 전 지켜드리려고 했습니다. 전 지켜드리려고 했는데 형제님이 <laughs> 밝히신 겁니다. 누나분한테 밥도 사고 말씀해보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솔직히 형제님, 저는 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 동생이 이제 누나가 하던 거 사실 탐나가지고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해킹한 척했어. 기억나? 미안해. 이제 말할게 라고 하면 이 씨발 새끼가 <laughs> 야!
그거 내가 어떻게 한 건데? 야! <laughs> 어떻게 네가 너 그때 내가 너무 슬퍼하던 거 <laughs> 할 것 같습니다. 그냥 저희끼리 비밀로 하죠, 형제님. <laughs> 저희끼리 그냥 평생 묻어주죠. 그냥 저분을 묻죠? <laughs> 안 됩니다, 형제님. 혹시라도 가셔가지고서는 하셨으면은 만약에 풀었다라고 하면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형제님. 후기 있으면 살아 돌아온 걸로 알겠습니다, 형제님. 꼭 살아 돌아오십시오. 기억하겠습니다, 설맨. 고해성사, 누나에게 용서 구한 후기. 진짜 미안하다고 하고 싶어서 전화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하니 가장 먼저 누나가 한 말은 너 완전 개새끼네 <laughs> 하고 바로 욕부터 박더라고요. 그리고 그 당시 알고 있으면서도 모른 척 했던 거냐? 1억 정도 있었는데 이거 완전 나쁜 새끼네 하고 욕 한 바가지 듣고 저는 미안하다고 하고 본가에서 밥 한번 사겠다고 하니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에 지금 같은 계정으로 메이플 하면서 돈 모아놓은 거 있는데 또 터는 거 <laughs> 아니냐며 장난스럽게 얘기하길래 한 번 그런 거고 지금은 안 그런 거지 얘기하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전화로 해서 다행이었는 듯? 전화 아니었으면 이제 등짝 한 대씩 팍 팍팍팍 맞지 않았을까?